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작년 여름 한반도는 물폭탄을 만났습니다. 무려 39일간 이어진 장마로 햇빛 보기가 어렵다가 결국 장마 끝 무렵에 엄청난 호우로 전국적으로 도로가 유실되고 제방이 무너지며 하천이 범람하기도 했습니다. 중부지방을 강타한 집중호우로 연일 한강 수위가 오르는가 싶더니 결국에는 한강 고수부지들이 물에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 역시 한강변에 있는데 시시각각으로 높아지는 한강 수위를 보며 이러다가 큰일 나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평소에 걷던 하천도로는 물에 잠겨 아예 사라져버렸고 화장실마저 완전히 물에 잠겨 보이지 않았습니다. 급기야는 아래쪽 고수부지를 넘어 위쪽 고수부지까지 물에 잠겼고 비가 조금만 더 와서 수위가 2, 3m만 높아지면 뚝을 넘어 강이 범람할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저도 그렇고 다른 주민들이 그렇게 불어나고 있는 한강을 살펴보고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비는 그쳤고 더 이상 수위가 높아지지 않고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며칠쯤 지나자 놀랍게도 언제 그랬냐는 듯 싶게 평소 한강으로 돌아갔습니다. 엉망이 된 도로의 상황만 아니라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그때 새삼 사람에게 꼭 필요한 물도 무서운 재난이 될 수 있음을 절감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홍수가 세상을 덮었습니다. 가인의 범죄 이후 세상은 죄악으로 물들어갔습니다. 그나마 셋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했지만 극히 소수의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믿고 섬겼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의 죄악을 따라 살고 자신의 죄를 자랑하는 기가 막힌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야훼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죄로 가득한 세상과 사람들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심판의 도구는 바로 물, 홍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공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택한 자를 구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심판하시기 전 구원을 계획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도구가 바로 노아와 그의 가족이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부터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야훼께 은혜를 입었더라. 작가 김성일의 홍수 이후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는 성경 말씀에 기초하되 작가적 상상력을 동원해서 홍수 이전의 상황과 홍수 이후의 일들을 드라마틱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작가이다 보니 그 상상력이 오버하는 경향도 있지만 사실이 아닌 소설로 본다면 유익하고 감동적인 소설이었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떠났으며 하나님을 분노하게 했는지, 그런 와중에 노아가 얼마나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고 섬겼는지를 실감나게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당시 그 책을 보면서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할 수밖에 없었겠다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그러나 영원히 참지는 않으십니다. 우리가 계시록의 말씀에서도 묵상한 것처럼 하나님의 공의는 엄정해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마침내 죄악을 심판하십니다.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더 이상 공의의 심판을 받지 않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로 받을 심판을 대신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나를 심판해서 구원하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노아처럼 하나님께 택함받고 쓰임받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